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천이십이 년 상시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문제 일 번이 이제 기본 작업 문제죠. 자, 기본 작업은 총 십오 점이고요. 얘는 이제 주어진 시트에서 다음 과정을 수행하고 저장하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우리 일 번 문제가 이제 고급 필터 문제고요. 이 번 문제가 이제 조건부 서식을 설정하는 문제, 삼 번 문제가 이제 페이지 레이아웃을 설정하는 그 문제입니다. 자, 그럼 요 세 문제 우리 엑셀을 통해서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 자, 우리 일 번 문제요. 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기본 작업 일 번 시트에서 하래요. 기본 작업 일 번 시트로 왔고, 여기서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고급 필터, 고급 필터를 수행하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첫 번째 이제 지시사항 보니까 B의 이 번부터 시작해서 K의 삼십이 번 그 영역은 그랬습니다. B의 이 번 그러면 이제 B의 이 번이 우리 회원 코드라는 이 제목부터 시작해서 이 마지막 데이터까지 전부 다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모든 영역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가 모두 다 이제 동그라미이고, 지금 여기 일, 이, 삼 차에 보니까 지금 동그라미가 표시된 것도 있고 이제 비어있는 셀도 있죠. 그 중에서 일, 이, 삼 차 모두 다 이제 영이고 동그라미가 이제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총점이, 총점이 이백팔십 이상인 그 행만 대상으로 해서 표시하래요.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총점이 쭉쭉 들어있죠. 자, 요 총점이 이제 이백팔십 이상이냐? 그렇게 이제 우리가 물어봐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 일, 이, 삼 차에 지금 동그라미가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그거를 이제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때 여기 쓰는 함수를 보니까 count a라는 함수를 사용해라. 그렇게 이제 나왔죠. 그러면 요 count a라는 요 함수는 비어있지 않은 셀의 개수를 세줘요. 그러면 count a를 가지고, count a를 가지고 지금 우리가 요만큼을 범위 잡아서 개수를 세달라. 그게 이제 세 개랑 똑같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일, 이, 삼 차가 모두 다 이제 동그라미가 다 들어있다면 그때 count a, count a의 결과값이 이제 삼이 나올 테니까 이 count a라고 쓰고 요만큼 이제 범위 잡았을 때 그때 결과가 삼이랑 똑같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첫 번째 조건을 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이제 총점이 이백팔십 이상이냐? 그냥 물어보면 되겠죠. 그때 여기서 이제 고급 필터를 수행할 때 이렇게 이제 두 가지의 조건이 나오는데, 그때 중간에 보니까 이제 이고로 묶여 있죠. 그러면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and, and라는 그 함수를 쓰라 그랬어요. 그러면 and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조건식을 한 줄로 쭉 이제 작성해 주면 되겠죠. 그때 이제 조건을 작성할 때는 B의 삼십사 번부터 B의 삼십오 번 그 영역 내에다가 알맞게 이제 입력해라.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조건 쓰러 가자고요. 우리가 고급 필터를 할 때는 우리가 조건을 먼저 써줘야 되겠죠. 지금 조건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작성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조건을 작성할 때, 고급 필터에서 조건을 작성할 때 함수가 됐든 식이 됐든 그런 걸로 입력할 때는 우리가 그 제목을 그냥 조건, 조건으로 이렇게 이제 써줘야 되겠죠.
그럼 이제 는이라고 써주고요. 우리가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되니까 그걸 이제 and라는 요 함수를 이제 묶어줄 겁니다. 그때 이제 첫 번째 조건은 우리가 count a요. count a라고 이렇게 써주고 우리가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이제 범위를 지정해서 얘네들의 비어있지 않은 셀의 개수를 세달라. 그렇게 해서 써주면 되겠죠. 그때 그 개수가 만약에 삼이랑 똑같다. 그 얘기는 세 칸 전부 다 이제 동그라미가 들어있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조건 첫 번째 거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조건은 총점이 이백팔십 이상이야. 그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총점 첫 번째 데이터 찍어주고요. 여기에 들어있는 값이 크거나 같다 이백팔십하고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조건도 썼습니다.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조건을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and, and로 이렇게 이제 묶어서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써주고 엔터만 땅 하고 누르게 되면 true가 됐든 false가 됐든 뭔가 뜨겠죠. 지금 여기 첫 번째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방금 조건을 물어봤는데 첫 번째 데이터를 봤을 때 얘는 이제 동그라미가 두 개밖에 없고요. 총점도 이백팔십 이상이 아니에요. 아니기 때문에 지금처럼 false하고 그렇게 이제 결과가 나온 겁니다. 여기서 이제 true가 됐든 false가 됐든 뭐가 뜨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리고 결과는 이제 B의 삼십칠 번 그 셀부터 이제 표시해라. B의 삼십칠 번 여기서부터 이제 결과값을 표시하래요. 그때 지금 이 문제에서는 내가 지금 이만큼의 데이터를 여러 개를 쭉쭉 가지고 있죠. 여러 개 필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어떤 특정 필드만 표시해라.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자, 그럼 이제 데이터가 들어있는 곳 어느 칸이 됐든 상관없어요. 아무 셀이나 한 칸 이제 선택을 해주고 이제 고급 필터 찾아가면 되겠죠. 고급 필터는 우리가 데이터라는 메뉴, 데이터라는 메뉴에 가게 되면 지금처럼 여기 고급, 고급이라고 있습니다. 요 고급 필터 이제 찍어주고요. 결과를 이제 어디다가 표시할래? 물어보죠. 우리 이제 다른 장소에다 표시할 거예요. 왜? 결과는 B의 삼십칠 번 셀부터 표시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다른 장소에 복사하겠다. 요거 이제 찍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목록 범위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 범위가 싹 다 이제 잡혔는지 전부 다 이제 확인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조건 범위요. 조건은 내가 여기다 작성했으니까 요 두 칸 범위 지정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사 위치, 결과를 이제 어디다 복사할래? 그거 이제 물어보는 거죠. 우리는 이제 B의 삼십칠 번 요 셀부터 이제 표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고급 필터 대화 상자에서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 버튼이요. 확인 버튼 눌렀더니 지금처럼 결과가, 결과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됐습니다. 이 두 개의 조건, 내가 작성한 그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하는 데이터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세 건밖에 없나 봐요. 여기 나타난 거 세 건을 보니까 전부 다 이제 동그라미 맞죠? 일, 이, 삼 차가 다 동그라미 맞고요. 그리고 총점이 전부 다 이백팔십 이상입니다. 그때 이제 제가 지금 조건으로 쓴 식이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이제 작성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두 개의 조건을 and 모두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and로, and로 이렇게 이제 묶어서 첫 번째 조건, 컴마 두 번째 조건에서 and로 묶어서 이렇게 이제 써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 보니까 기본 작업 일 번 시트에서 하래요. 계속해서 기본 작업 일 번 여기서 이제 하는 거죠. 이 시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조건부 서식을 설정해라. 얘가 이제 오 점짜리래요. 자, 그때 이제 지시사항이 이렇게 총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B의 삼 번부터 시작해서 K의 삼십이 번 그 영역에서 라고 했습니다. 이 영역이 전체 데이터를 다 얘기하는 거예요. 이 데이터를 가지고 회원 코드의 앞 두 자리가 짝수이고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회원 코드를 봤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앞에 있는 두 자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값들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써져 있는 그 값이 짝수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그때 일단은 우리가 회원 코드에서 왼쪽에서 두 개를 먼저 꺼내와야 돼요. 꺼내올 때 우리가 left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왼쪽에서 두 개 꺼내오면 되겠죠. 그 두 개 꺼내온 거를 가지고 짝수인지 홀수인지 이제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때 우리가 모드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이로 나눴을 때 그때 나머지 값을 구해달라. 그 나머지 값이, 그 나머지 값이 영이랑 똑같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짝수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회원 코드 앞에 두 자리가 짝수인지 우리가 물어봐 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이제 가입일에 대해서도 이제 조건이 나왔죠. 가입일이 이제 이천십팔 년인 그 행 전체에 대해서 이제 서식을 지정해라. 그렇게 나왔어요. 가입일을 보니까 가입일은 지금 이곳에 쭉쭉쭉 들어있는데 이곳에 보니까 연, 월, 일이 다 들어있어요. 근데 나는 이제 가입일에서 이천십팔 년이야? 그것만 이제 물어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 가입일에서 우리가 이제 연도만 추출을 해야 됩니다. 그때 이제 연도만 추출할 때 우리가 이제 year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연도를 꺼내오고 그 연도가 이천십팔이랑 똑같아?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그때 회원 코드에도 이제 조건이 붙었고 가입일에도 이제 조건이 붙었는데 이 두 개의 조건 중간에 보니까 이고로 이제 묶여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조건에 모두 다 만족해야 된다. 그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두 개의 조건을 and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싹 다 이제 묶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조건에 모두 다 만족하는 그 행 전체에 대해서 글꼴 스타일은 굵은 기울임꼴로 하고 글꼴색은 이제 표준색 파란색을 적용해라. 그렇게 이제 써져 있습니다. 그때 규칙 유형은, 규칙 유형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요걸로 이제 사용을 하고 한 개 규칙으로만 작성해라. 그렇게 이제 써 있어요. 조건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두 개라고 해서 규칙을 이제 두 개로 만들지 말고 하나로, 하나로 그렇게 이제 작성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 조건부 서식을 할 때는 이런 제목들 빼고, 제목 빼고 실제 데이터가 들어있는 이 범위만, 이 범위만 싹 다 이제 범위 잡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 데이터까지 싹 다, 요 제목 빼고 싹 다 이제 범위 지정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 주면 됩니다. 우리가 조건부 서식에 들어갈 때는 우리가 홈이라는 요 메뉴에 보게 되면 우리 조건부 서식이라고 있죠. 이 조건부 서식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새로운 규칙을 만들겠다 해서 새 규칙이라는 거 클릭해 주면 되겠죠. 클릭하게 되면 새 서식 규칙하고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뜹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맨 위에 보니까 규칙 유형을 선택해라. 그렇게 이제 나왔죠. 문제에서 규칙 유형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이걸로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있는 요거 이제 선택해주면 되겠죠. 요거를 이제 선택하고 나면 이제 실제로 규칙을 내가 수식으로 작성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곳에다가 이제 우리가 조건을 이제 작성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는으로 먼저 시작을 하고요. 우리가 이제 두 개의 조건을 쓸 건데 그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이제 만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and, and로 이제 시작하면 되겠죠. 그래서 and라고 써주고 가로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조건은 우리가 회원 코드, 회원 코드를 가지고 갈 거예요. 일단은 회원 코드에서 앞에 있는 거 두 자리를 먼저 꺼내 와야 되겠죠. 그때 이제 우리가 left, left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회원 코드에서 왼쪽에서 두 개 갖다 달라, 그렇게 써주면 되는데 여기 셀을 찍었더니 지금처럼 달러 표시가 전부 다 붙었습니다. 우리는 행 전체에 대해서 이제 서식을 지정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열 번호에만, B열에만 우리가 달러가 붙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줘야죠. 그래서 요 B의 삼 번 셀을 찍자마자 에프 사 번 두 번 땅땅 눌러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B열에만 달러 표시가 붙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B의 삼 번 셀에서 왼쪽에서 두 개 갖다 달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컴마 이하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가로 닫아버리면 우리 회원 코드에서 왼쪽에서 이 두 개를 꺼내 올 겁니다. 그 꺼내 온 걸 가지고 우리가 짝수냐? 그렇게 이제 물어봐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꺼내온 그 값을 모드라는 이 함수를 이용해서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을 구해달라. 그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left 통째로 우리가 이제 mod, mod라는 요 함수를 이제 묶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모드라고 쓰고 우리 left, left 쓰고 그 뒤에다가 이제 컴마 이하고 이렇게 이제 찍어주면 되겠죠. 컴마 이를 찍게 되면 left 그 함수에서 나온 그 결과를 이로 나눴을 때 그때 나머지 값을 구해달라. 그 나머지 값이 만약에 영이면, 영이면 그게 이제 짝수란 얘기죠. 그래서 영이랑 똑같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이제 짝수냐? 그렇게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조건 다 썼으니까 이제 컴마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조건이요. 두 번째 조건은 우리가 가입일에서 이제 연도만 일단 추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연도만 추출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year라는 그 함수를 이제 써주면 됩니다. year라고 쓰고 가입일에 이제 첫 번째 데이터 찍어주고 에프 사 번 두 번 땅땅 눌러서 C열에만 지금처럼 달러가 붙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고요. 그러면서 이제 가로 닫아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가입일에서 연도만 이제 추출해 올 거예요. 그 연도 추출한 게 뭐랑 똑같냐? 이공일팔이랑 똑같냐? 그렇게 이제 물어봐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조건 다 썼으면 맨 뒤에서 이제 and 가로만 닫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식을 다 썼으면 우리가 이제 서식 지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서식 버튼 클릭해 주고요. 글꼴 스타일은 그때 굵은 기울임꼴로 해라 그랬으니까 굵은 기울임꼴 요거 이제 선택해 주면 되고, 글자색은 표준색 파란색으로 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이제 표준색 파란색이라는 거 우리가 이제 찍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이요. 그리고 나서 또 확인이요.
확인을 눌렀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서식이 이제 변경이 됐죠. 요 데이터를 보니까 앞에 있는 거 요 회원 코드가 짝수 맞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거 맞죠? 그리고 그 밑으로 또 내려가니까 요 이제 데이터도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요 앞에 회원 코드 두 자리가 짝수가 맞고요. 이천십팔 년도 거 맞습니다. 그 밑에 것도 오십사 짝수 맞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거 맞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요렇게 이제 서식이 전부 다 이제 변경이 됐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방금 조건부 서식할 때 그때 사용한 그 식이, 작성한 식이 지금처럼 요렇게요. 요렇게 해서 우리가 회원코드, 회원코드에서 왼쪽에서 두 개 꺼내와라. 두 개 꺼내온 거를 우리가 이제 모드, 모두로 이제 묶어서 컴마 이를 썼습니다. 그러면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을 구해달라 그거죠. 그렇게 해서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을 구하고 그 나머지 값이 영이랑 똑같냐? 그렇게 이제 물어봐야 짝수냐? 그렇게 이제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조건 그렇게 이제 작성해 준 거고, 두 번째 조건은 우리 가입일에서 연도만 추출한 다음에 그 연도가 이천십팔 년도랑 똑같냐? 그렇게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조건, 이 두 개의 조건을 우리가 and라는 그 함수로 이렇게 이제 묶어서 써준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 조건부 서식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기본 작업 이 번 시트에서 하래요. 그래서 기본 작업 이 번 시트로 지금 이동을 했고요. 다음과 같이 이제 페이지 레이아웃을 설정해라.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얘도 이제 오 점짜리죠. 여기 보니까 이제 지시사항이 총 세 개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지시사항이요. 첫 번째 거 보니까 인쇄 용지가 이제 가로로, 가로로 이제 인쇄가 되게끔 용지 방향을 설정해라. 그렇게 이제 나왔어요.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만 먼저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우리가 페이지 레이아웃을 설정할 때는 우리가 페이지 레이아웃이라는 이 탭으로 이동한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요거 이제 클릭하고 들어가 주면 되겠죠. 요거 이제 땅 클릭했더니 지금처럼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떴고요. 여기서 이제 용지 방향을 가로로 이제 설정하라고 했으니까 요거 이제 가로 클릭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데이터 영역 전체를, 데이터 영역 전체를 인쇄 영역으로 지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때는 이제 우리가 시트, 시트라는 요 탭에 가게 되면 인쇄 영역이라고 있습니다. 인쇄 영역 한번 클릭해 주고요. 데이터가 들어있는 모든 영역, 데이터의 전체 영역 그랬으니까 이곳을 싹 다 이제 우리가 범위로, 범위로 이렇게 이제 다 지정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매 페이지의 하단에, 하단에 가운데 구역에는 현재 페이지 번호가 표시 예와 같이 표시되도록 바닥글, 바닥글을 설정하시오. 그렇게 나왔어요. 현재 페이지 번호가 만약에 일 페이지라면 일 쪽하고 이런 형태로 표시가 되게 어디에 가운데 영역에 표시가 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래요. 우리는 이제 바닥글을 설정할 거니까 머리글, 바닥글 이쪽으로 이제 이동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머리글, 바닥글로 이동하고 여기서 이제 바닥글, 바닥글 편집에 이제 들어가 주면 되겠죠. 들어가서 이제 가운데 구역에다가 그렇게 표시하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이제 가운데 구역 여기다가 현재 페이지 번호 나타낼 거예요. 우리가 이제 현재 페이지 번호 나타낼 때는 요 아이콘 클릭하면 될 거고요. 전체 페이지 번호를 집어넣을 때는 얘를 이제 클릭해 주면 되겠죠.
우리는 이제 현재 페이지 번호를 집어넣을 거니까 현재 페이지 번호 요거 이제 집어넣고요. 그 뒤에다가 이제 쪽이라는 요 글자, 요 글자를 이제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쪽이라고 한글로 직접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이요. 확인 눌렀더니 지금처럼 여기 미리 보기에 보니까 일 쪽하고 가운데 구역에 그렇게 이제 표시가 됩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지시사항 이제 끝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이 행이, 이 행이 매 페이지마다 반복해서 인쇄되도록 그렇게 이제 인쇄 제목을 설정해라. 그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자, 우리 이 행에 보니까 뭐 회원 코드다, 가입일이다, 성명이다 하고 이런 이제 제목들이 써져 있어요. 이거를 이제 매 페이지마다 반복되게 그렇게 이제 하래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시트라는 요 탭으로 이동하게 되면 우리가 아까 인쇄 영역 설정했었죠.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인쇄 제목하고 반복할 행하고 이곳에 있습니다. 얘를 이제 선택하고 우리가 이 행을 찍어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주면 지금 여기까지 끝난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B의 십육부터 시작해서 K의 삼십오 번 이 영역이 이 페이지에 이제 인쇄가 되게, 그리고 B의 삼십육 번부터 시작해서 K의 오십 번 그 영역이 삼 페이지에 이제 출력이 되게끔 그렇게 이제 페이지 나누기를 삽입해라. 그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페이지 나누기는 우리가 지금 이 대화 상자에서 할 수가 없죠. 일단 여기까지 해놓고 확인이요. 확인 누르고 나서 이제 페이지 나누기 그거 이제 우리가 할 겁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페이지가 시작되는 게 B의 십육 번부터 이 페이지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B의 십육 번 셀, B의 십육 번 셀을 먼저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페이지 레이아웃이라는 이 메뉴에 보게 되면 여기 이제 나누기, 나누기가 있습니다. 요 나누기에서 우리가 페이지 나누기 삽입 요거 이제 선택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삼 페이지는 지금 B의 삼십육 번 이 셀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B의 삼십육 번 셀, B의 삼십육 번 셀을 먼저 찍어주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나누기에, 나누기에 들어가서 페이지 나누기 삽입 요거 이제 찍어주면 되겠죠. 요렇게 해주면 이제 세 개 전부 다 이제 우리가 다 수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파일이라는 메뉴 들어가고요. 우리가 이제 인쇄, 인쇄를 찍어주면 됩니다. 자, 인쇄를 찍어놓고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미리 보기가 뜨죠. 그때 이제 인쇄 용지 우리가 가로 방향으로 만들었어요. 가로 방향으로 정상적으로 이제 전부 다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영역 전체를 인쇄 영역으로 지정해라. 이건 아까 우리가 해줬죠. 그리고 매 페이지 하단에 이제 페이지 번호, 페이지 번호가 이제 표시의 예처럼 나타나게 그렇게 하라 그랬죠. 여기 지금 보니까 이제 일 페이지, 일 페이지니까 일 쪽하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페이지 이동할 수 있죠. 이 페이지로 가서 보니까 지금처럼 이 쪽이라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페이지로 가니까 삼 쪽하고 그렇게 이제 표시가 됐죠. 그러면 이제 페이지 번호도 정상적으로 전부 다 이제 설정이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페이지를 이동할 때마다 이런 제목, 아까 이 행에 써져 있던 이 제목이 일 페이지에도 이 페이지에도 삼 페이지에도 전부 다 이제 표시가 되죠. 그렇게 해서 이 행에 들어있던 그 제목이 매 페이지마다 반복해서 인쇄가 되도록 인쇄 제목 설정 정상적으로 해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B의 십육 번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 페이지에 나타나게, 그리고 B의 삼십육 번부터 시작해서 우리 삼 페이지에 나타나게 페이지 나누기를 삽입을 하니까 지금 일 페이지 아래쪽에 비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이, 그 내용이 이 페이지에 표시가 되고 이 페이지도 아래쪽에 이제 비어 있는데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우리가 삼 페이지에, 삼 페이지에 요 내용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제 페이지 나누기를 정상적으로 이제 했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주면 이제 우리 삼 번 문제 끝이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기본 문제 일, 이, 삼 번 문제 다 같이 한번 풀어봤습니다. 이 문제도 이제 풀어보니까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었어요. 특별한 내용은 없었는데 지금 요 페이지 레이아웃 설정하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영역 전체를 인쇄 영역으로 지정하라 그랬어요. 요런 게 이제 조금 시험 문제에서 헷갈릴 수가 있죠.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제 A의 일 번 셀부터 시작해서 싹 다 이제 범위 잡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고 지금 여기선 데이터 영역 전체를 이라고 했으니까 데이터가 써져 있는 이 B의 이 번부터 시작해서 싹 다 이제 범위 지정해야 돼요. 요런 거 이제 빼고 나머지는 크게 어렵지 않은 그런 내용들이 우리 시험 문제로 나왔어요. 그래서 강의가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이 요 엑셀 파일을 열어서 우리 기본 작업 문제 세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고 잘 안 된다 그러면 반복적으로 꼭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의 문제가 이제 실제 시험 문제로 나왔을 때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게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연습하셔야 돼요.